제 꿈이 국립묘지에 묻히는 거. 예비군 복무 기간이 인원마다 다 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laughs> 중사로 제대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깡레이더의 깡미입니다. 저는 칠공칠 특수임무단에서 팔 년 동안 근무를 마치고 전역한 중사 강은미입니다. 지금은 예비역으로 활동 중이고 이천십일 년도에 입대해서 이천십팔 년도 십일월에 전역했습니다. 저는 모티브가 툼레이더, 강한 여전사의 이런 이미지를 담고 싶어가지고 툼레이더에서 툼절 빼고 강은미니까 깡으로 별명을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깡레이더 이렇게 지었고, 깡미는 저희 어머니께서 제 이름을 그렇게 부르십니다. 그게 편한 이름이라 가지고 그냥 깡미라고 짓게 됐습니다. 제가 군대에 지원하게 된 이유가 조금 사연이 긴데, 저희 가정이 사업이 잘 되다가 좀 이제 안 좋아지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때에 가족을 지켜야겠다는 이런 생각이 강하게 들고 있었습니다. 우리 가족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직업이 뭘까 생각을 하다가 대통령님 옆으로 가야겠구나. 대통령님 옆으로 가려고 하면 경호잖아요. 제일 측근으로 경호로 들어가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알잖아요. 살다 보면은 뭐 제 마음대로 다 일이 풀리지 않는 거, 이렇게 좌절하고 있었는데, 저희 대학 남자 동기 그 인원이 어 특전사에도 여군이 있더라 이렇게 말을 하자마자 제가 진짜 완전 머리에서 반짝 이렇게 하면서 와, 이거다 이거다 싶어가지고 그냥 바로 지원했어요.
근데 일반 군대도 있는데 왜 특전사?
저는 진짜 대한민국 영 점 일 퍼센트가 되고 싶었어요. 진짜 진지, 이건 진짜 진지해요. 칠공칠 특수임무대는 기본적으로 훈련이 보안사항으로 되어 있고 훈련사항이 보안으로 되어 있어요. 대테러 작전 수행을 하고 유사시 적후방에 투입되는 부대라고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칠공칠 임무단에서는 해상, 산악, 고공, 폭파 등의 본인의 임무에 맞게 이제 침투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여군은 예비군을 안 가도 된다 라고 예전에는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몇 년 전부터 예비군을 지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예비군에 지원을 하게 됐고, 그리고 특전사 여군 중에서는 제가 최초로 네, 예비군 지원을 해서 예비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여성 예비군들도 많았었나요?
특전사에서는 잘 모르겠고 육군이랑 해군이랑 뭐 몇 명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부사관이 아니라 장교분들이 조금 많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아는 선상에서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군들이 원래 지원서를 쓸 때 퇴역을 선택을 하고 지원서를 씁니다. 왜 그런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laughs> 무조건 여군은 다 퇴역을 선택해라 라고 해서 선택해서 나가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이번에 제가 지원서를 쓸 때는 퇴역을 선택하겠냐 예비역을 가겠냐 라고 이렇게 묻는 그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비역을 신청했습니다.
제가 예비역을 자원하게 된 이유가 우선 자원하게 된 이유 말고 전역하게 된 이유를 먼저 말씀드려야지 이게 이해가 될 겁니다. 제가 전역을 한 이유가 고공 강화를 제가 엄청 많이 했어요. 뭐 구백 회 이상을 하고 훈련 도중에 제가 훈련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 사고가 일어나면서 제가 체력 측정에도 조금 부담이 되고 일상생활에서도 되게 부담스러운 그런 생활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 우리 팀에 대해서 저 한 사람 때문에 그 팀 점수가 깎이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 팀에 제가 피해를 준다는 생각이 들면서 전역 생각을 하게 됐죠. 저는 특전사는 팀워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팀워크가 안 되면은 하나의 중대가 무너져 버리니까 마음이 되게 아팠고 조금 생각을 엄청 많이 하고 전역을 하게 됐습니다.
부상을 안 당하셨다면 중대 계속
어, 저는 몸만 좋았으면 제 꿈이 국립묘지에 묻히는 거. 저는 뼈를 묻겠다 이 생각을 하면서 들어왔기 때문에 저는 한 번 생각한 거는 이제 무조건 끝까지 가거든요. 근데 몸이 따라주지 않으니까 좀 마음도 약해지고 몸도 약해지고 이렇게 하니까 팀에 방해가 되면 안 되겠다 이렇게 해서 전역을 하게 됐습니다. 예비군을 지원하게 된 이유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진짜 한 가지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하고 싶은데 못하게 됐잖아요. 그래서 제가 전역을 하고라도 우리 대한민국에 대한 그런 저의 열정과 그 마음을 그 어떻게 해서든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제 예비군을 지원했습니다. 예비군 복무 기간이 인원마다 다 다릅니다. 여군, 남군 이렇게 다른 게 아니라 계급별로 다 다릅니다. 병사로 전역하신 분, 그리고 하사로 전역하신 분, 중사, 상사 이렇게 계급별로 이렇게 복무 기간이 다 달라집니다. 그래서 저는 <laughs> 중사로 제대했기 때문에 사십오 세까지. <laughs>
코스프레 한 사람으로 오해를 받았다고 했는데 이거
아, 제가 예비군을 이제 처음 갔는데 군 복무를 할 때 염색을 진짜 하고 싶었어요. 군인은 튀는 헤어스타일이나 이런 걸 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저는 탈색하고 염색하고 이런 걸 해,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전역하자마자 탈색이랑 염색을 싹 했죠. 근데 예비군을 가야 되잖아요. 그 노랑머리로 이제 군복을 입고 예비군을 가니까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코스프레냐 막 이렇게 하시면서 군인을 따라 하는 거냐, 그냥 길 가다가 어떤 아저씨분이 이렇게 딱 세우고 뭐냐고 묻는 분들도 되게 많았어요. 군복을 입었을 때는 저는 항상 단정하고 제가 당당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항상 깨끗하게 입고 이렇게 하는데 그날은 또 머리 때문에 조금 단정해 보이지 않았을 수도 있는데 그분에게 저는 그렇게 말했죠. 저는 특전사에서 전역을 하고 예비군에 나왔다. 여군 예비군이라서 모르실 수도 있지만 저는 여군 예비군이다 라고 묻는 분들한테 <laughs> 모든 걸 다 설명을 해줘요. 왜냐? 군복을 입었기 때문에, 친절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제가 맨 첫 번째 처음 어, 예비군 갔을 때는 그 부대에 연락이 갔겠죠. 어, 이런 여군, 여군이 온다 라고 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에는 그 여군이 다시 온다. 이제 그 부대 관계자분들이 다 들어오신 거예요, 보러. 왜냐면은 여군 예비군이 진짜 없어요. 뭐 저처럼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잘 없으니까 부대에서 높으신 분들이 와서 저랑 인사도 한번 하시고 얼굴도 한번 보시고 그리고 사진도 이렇게 찍어 가시더라고요. 제가 예비군에 갔을 때 여군이 오니까 되게 신기하잖아요. 근데 여군인데 다 병사들이고 그 다음에 저는 간부로 간 거잖아요. 그래서 다들 너무 궁금해하니까 그 거기 관계자분께서 여군에 대해서 이제 아시는 분들이 많이 없으니 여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달라. 그리고 뭐 어떤 임무를 했고 내가 어떤 훈련을 받았는지 궁금하다. 이렇게 해가지고 예비역들을 앉혀놓고 제가 나는 어떤 어떤 사람이고 어떤 훈련을 받았고 이런 거를 한번 뭐 강의 아닌 강의식으로 이렇게 앞에 나가서 이야기도 해주고, 그리고 뭐 질문이나 이런 걸 받아서 궁금증을 해소시켜 줬습니다. <laughs> 그 지역에는 지금 저 혼자밖에 없고 다른 지역에는 잘 모르겠습니다. 특전사로 예비역을 갈 수가 있는데 저는 다른 작은 섬에 있거든요. 그 섬에 인원들이 많이 없어요. 제가 또 거기를 지원을 해서 이제 우리 섬을 지키는 그런 예비군으로 들어갔거든요. 그걸 하고 있어요. 되게 특이해요. 그 섬을 지키는 네, <laughs> 예비군입니다, 저는. <laughs> 아, 저는 예비군을 갔을 때 저는 집에 뭐 빨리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은 없었고, 그냥 뭐 뒷정리가, 저 뒷정리까지 제가 싹 다 하고 이렇게 오거든요. 그냥 아직까지 이제 군대에 대한 그런 틀이 안 빠져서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전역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저보다 높으신 분이 계시니까 제가 어떻게 먼저 가요. 그분 가고 이제 저, 제가 가야 되니까 뛰어가진 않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여군 어, 전역자로서 뭐 여군에 대한 생각을 말씀드리면 저는 한 번쯤은 가보시는 것도 되게 좋은 경험입니다. 왜냐면은 보통 일반 여자들이 경험할 수 없는 것들을 되게 많이 경험을 하고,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뭐 책임감이나 다른 팀원들에 대한 책임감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기고, 그리고 생각도 되게 많이 달라집니다. 저희 여군들 훈련, 뭐 위장 뭐 훈련이 있는데 그런 훈련을 나가 보면은 일반 여자분들이랑 이렇게 섞이는 경우가 있어요. 저희 특전사라 말 안 하고 이렇게 같이 섞이는 경우가 있는데, 멀리서 보면은 뒤에서 한 발짝 뒤에 그 관리자분들이 말씀을 하신 게 있어요. 특전사 여군들은 적응력이 빠르다. 바로 바로바로 눈치가 되게 빠르고 이제 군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 이게 필요하겠구나 저게 필요하겠구나 이런 그런 눈치가 되게 빨라요. 그래서 일반 여성분들보다 더 눈치 빨리 움직이는 그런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경찰 특공대 가기 전에 또 여기 오시는 분들, 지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것도 가산점이에요. 경찰 특공대 가기 전에 특전사 가산점 받거든요. 그런 것도 괜찮아요. 제가 오늘 예비군에 대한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했는데 저의 <laughs> 이야기를 이렇게 다른 분들한테 들려준다는 게 조금 부끄럽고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모든 인원들이 이렇게 생각한다라고는 생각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로지 저의 생각이기 때문에 어, 깡미는 이렇게 생각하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laughs> 이거 잘 안 해봐가지고 <laughs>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거나 아주 감명 깊었다 그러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십시오. 단결! 이렇게. <laughs>